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경기에 민감한 춘란시장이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그나저나 제가 금요일날, 토요일날, 어제 그저께 아주 빡시게 진짜 농부처럼 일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아주 녹초가 돼가지고 어, 지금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그러는데 어, 몸 생각하면 건너뛰어야 되겠어요. 근데 공부합시다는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건너뛰면 안 된다는 그것 때문에 제가 힘들어도 한번 해보겠는데요. 요 친구들 가지고 보니까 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어, 저 뒤에 있는 친구들은 난이 다 괜찮잖아요. 어, 괜찮다 보니까 가격이 좀 있었죠. 아이러니하게 성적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번에 한 거, 그건 비교적 좀 저렴했었죠. 윤파자를 비롯해서 좀 저렴했던 친구들 난리가 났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스무 개 중에서 여기 아홉 개가 남았는데 좋아서 조금 가격이 있는 난들은 많이 남았고요. 어, 싼 난들은 거의 다 나갔고 뭐 이런 상태가 됐는데, 아, 참 그러네요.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죠. 아주 심각할 정도로 안 좋죠. 어, 이 저 고가난들 취급하시는 분들 정말 힘드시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저가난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대로 괜찮다? 글쎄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위탁 판매이기 때문에 재고 부담이 없어서 그런대로 견딜만 한데, 아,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실 것 같은데 이럴 때 우리 슬기롭고 지혜롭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돌고 도는 거라, 어, 또 좋은 호황이 또 올 때도 있고요. 요즘에도 이제 뭐 중투 같은 거는 가격이 막 오르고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한데 어떨까요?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걸까요? 전부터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싼 거, 싼 거는 크게 타격 없이 나가고, 또 특별히 또 아주 좋은 거, 그건 또 경기하고 무관하게 또 잘 나가요. 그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마 다 그럴 것 같은데 그런 걸 잘 그 틈새를 파고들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일 번 슬픈 송옥. 음, 이 송옥 한쪽 기르고 싶어가지고 아, 그 좀 한쪽만 팔어 한쪽만 팔어 하면서 따라다니시는 어른 한번 제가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송옥이 촉당 만 원도 안 가는 어떤 이런 시절이 오나요? 원판소심, 뭐 어느 분들은 두화소심이라고도 하죠. 송옥이 이렇게 <laughs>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 음, 뭐 근데 세태니까 방법이 없겠죠. 어, 요 친구가 오만 원에도 안 나갔다고요? 어, 몇 축이에요? 하나, 둘, 셋, 네 쪽에 신화 요게 달렸고 요쪽에 또 올라오고 그러는데 할 수 없습니다. 일 번 송옥 슬프지만 사만 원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번은 문인선. 어, 이 문인선도 은근히 괜찮은데 가격이 조금 높았나요? 칠만 원이 높은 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가격 조사를 하다 보면은 뭐 이제 저는 이제 난나라 경매장터, 그리고 이제 명품 장터, 그리고 이제 밴드 여러 군데 이렇게 해보는데 정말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분들은 뭐, 뭐 밴드를 자기가 이용하는 밴드에 그걸 주로 들어가시다 보면은 그게 이제 시세처럼 느껴지시기도 하고, 난나라를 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게 시세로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실 텐데, 그러다 보니까 그 차이가 있고, 음, 똑같은 난을 가지고 가격을 제시를 해드리면 어느 분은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고 어느 분은 너무 싸게 판다고 하고 종잡을 수가 없을 정도인데요. 어, 나름대로 그걸 이제 잘 감안을 해서 하긴 해야 되는데 느끼는 게 다 틀려서 그럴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난은 특별히 더 가격을 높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 아무리 좋아도 자기가 막 별로 안 좋아하는 부분은 또 비싸게 느껴지고 그러기도 할 건데, 하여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가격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이 번 문인선, 명품 복륜화 문인선, 요번에 촉당 이만 원씩 가보겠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자앵두인데요. 어, 원앵두랑 사춘이죠. 음, 뭐 자두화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제 자앵두인데, 어, 화형은 원앵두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희소성 또 선호도를 따지면 또 이 자앵두가 좀 더 비싸요. 아니요, 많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원앵두 촉당 만 원 정도밖에 안 갈 텐데 자앵두는 아니죠. 자앵두는 좀 더 비싸요. 음, 어쨌든 요 삼 번 자앵두 요거는 십만 원에 안 나갔죠. 팔만 원 내려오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사 번은 공석, 그리고 이제 오 번은 녹호산반. 어, 요거 한번 제가, 제가 확대를 잘하는데 요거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 두 배로 확대했습니다. 무늬 어때요? 확실히 틀리죠? 지난번에 요렇게 안 보여드렸어요. 어, 그리고 이제 소멸되는 것 같고요. 어, 저는 요걸 보았기 때문에 지난번에 요거 십만 원에 인사드렸었죠? 자, 보셔요. 지금 이렇죠. 요거 두 배로 확대했던 거, 원위치 확대 안 한 거, 확 느낌이 틀리시죠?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가급적 확대를 안 하는 쪽을 택해요. 확대해서 맛있는 걸 보여드리고 그래서 판매가 됐다. 그걸 기억하시는 분들이 받아보시면 실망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근데 가급적 그렇게 했는데 개인분들께서는 서운하실지도 몰라요. 있는 그대로 제대로 좀 보여줘야 좀 많이 좀 팔아주지 하는 생각을 하실 텐데, 또 저는 일종의 좀 제 생각이 그래서 가급적 실물보다 약간 못한 듯한 식으로 영상을 촬영을 하거든요. 어쨌든 요 오 번 녹호산반, 그리고 이제 육 번은 흑기사인데요.
어, 요게 이월 달 같은데 촉당 십만 원이 훨씬 넘었었어요. 뭐 한 다섯 촉에 꽃 한 세 방 정도 달린 거 촉당 십여만 원씩, 뭐 어떤 건 뭐 칠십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그랬었거든요. 따도 촉당 십만 원 정도씩은 올라왔었어요. 이 흑기사가 꽃이 굉장히 좋은가 봐요. 꽃이 또 무지 크고 그래서 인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꽃이 떨어지고 나면 그런 전시회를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은 뭐 불가피하게 떨어지겠지만은, 어, 고민을 무척 했었어요. 가격 조사를 하면 그게 전시작이 나오는 시절이라, 어, 근데 어쨌든 요건 좀 작이 좀 약해서 제가 그거에, 어, 훨씬 못 미치게 했는데 그래도 안 나갔네요. 요 흑기사 세 쪽 역시 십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내려올게요. 어, 그리고 이제 천상. 아, 천상이 참 꾸준히 인기도 있고, 음, 또 이제 이런 복륜에서는 중투가 터질 것 같은 그 기대감 가지고 또 키워보고, 재미는 아니잖아요. 뭐 원반 삼반화라고 많이들 소개를 하고 하시는데, 이제 그 복륜에서, 천상 복륜에서 꽃은 전면 삼반화로 이제 그런 식으로 몽우리 쪽에 있는 걸 사진 올리고 그러셨던데, 그래서 이제 천상이 좀 그런 거는 또 가격이 좀 높은 데서 잘 팔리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뒤쪽은 뭐 요거는 한 입장씩밖에 없으니까 그렇고, 요 천상 자기 좋으니까 해서 십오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칠 번 천상 십삼만 원 내려볼게요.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일월화. 어, 일월화도 맨날 뭐 요런 것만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작 좋은 건 굉장히 귀-, 귀하거든요. 굉장히 귀한데 이십만 원은 비쌌나요? 글쎄요, 비싸게 느끼실 수도 있고 꽃이 없는 시절이라 또 일월화가 많이 좀 주춤했으니까, 예, 확 내려오겠습니다. 두화소심 일월화, 두화소심의 대명사죠. 두화소심 하면 일월화, 일월화 하면 두화소심. 그렇죠? 어울리네요. 예. 어쨌든 팔 번 일월화 십오만 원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구 번은 진주수. 여기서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요 뒤에 벌브가 있죠. 어, 요걸 잘랐는데 이분은 이런 식으로 키우시더라고요. 어, 차라리 요걸 떼면은 더 이뻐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이것 때문에 안 팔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저 벌브가 과연 붙이는 게 좋으냐, 떼는 게 좋으냐, 어, 어느 고수님은 전혀 붙여놓을 필요가 없다고 하시고, 저희는 처음에 배울 때 벌브를 붙여주면은 벌브에서 영향을 앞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세력을 금방 받는다, 이렇게 배워왔거든요. 음, 그리고 또 어떤 분한테 물어보니까, 아우, 그게 맞는 거죠. 벌브 달아서 키우는 게 세력 받기 훨씬 좋겠죠, 그러시는데, 글쎄요, 좀 헷갈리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나저나 요거는 벌브를 떼서 벌브트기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거 아니더라도 요 벌브 없이 요 상태로 있었던 게 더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음, 요것도 이십이 안 나갔다. 진주수 요게 이십이 안 나갔다. 아이러니죠. 어쨌든 구 번 진주수 십칠만 원이고요. 십 번은 수성, 어, 예명 상태의 수성. 어, 이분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전진촉이 이렇게 극황으로 기가 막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색이 탈색이 돼서 이렇게 유백 쪽으로 가니까, 음, 그게 실망하신 거죠. 다 그렇게 느끼시죠. 근데 그게 엄청 크게 와 닿으셨나 봐요, 모두들. 글쎄요, 지난번엔 제가 가격을 제시를 안 해드렸으니까 그렇고, 음, 이분은 원체 이제 그 뭐 대단한 중투를 보셨기 때문에 실망이 좀 크셨겠지만은, 음, 지난번에는 가격 공개 안 했었다. 예, 이 십 번 수성 오늘은 이십만 원에 어쩌면 마지막 인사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성 이십만 원입니다. 어, 자, 어떠셨어요? 횡설수설 두서없이 막 떠들었는데 지금 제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솔직히. 아, 날이 더우니까 특별히 더 농사일은 더 힘들거든요. 또 그리고 갑자기 더워지면 더 힘들고요. 그걸 제가 아주 절감했습니다. 그래도 또 오늘 또 가서 할 일이 있어가지고, 아, 또 오늘 또 어떻게 오후를 어떻게 보낼지. 어쨌든 여러분들은 모두 모두 즐건하시면 행복하시고요. 저는 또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